구약성경 레위기 23장 34절로 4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34장, 레위기 23장입니다. 레위기 23장 34절로 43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구약 세 번째 성경입니다. 예, 찾으셨으면은 레위기 23장 33절부터 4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댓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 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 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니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일 맞이해서 주님 앞에 겸손히 머리 숙인 예수생명교회 모든 성도님들 복내려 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한 종의 입술에 기름 부으시고 말씀의 지혜와 말씀의 지식과 말씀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예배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은 우리나라는 11월 셋째 주에 이제 추수감사절로 보통 드립니다. 우리 교단도 11월 셋째 주에 드리는데요. 이거는 뭐 꼭 그 법으로 정해놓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요즘에는 각 교회 형편대로 11월 첫 주에 드리는 교회도 있고, 뭐 어떤 교회는 그 추석 때, 추석 주간에 드리는 교회도 있고, 그것은 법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성탄절처럼 세계 공통으로 뭐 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부활절하고 성탄절은 정해놨어요. 세계 공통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그대로 똑같이 지내는데, 추수감사절은 뭐 그렇게 정해놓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초막절에 관한 내용의 초막절. 초막절에 관한 내용인데, 그거 초막절이 맨날 이스라엘 백성이 곡식을 거두고 한 해 동안 농사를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곡식을 거두는 그 절기 때 초막절을 이렇게 지내라고 하나님께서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걸 지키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은 뭐 이걸 뭐 다 읽고 이걸 해석하고 뭐 그러려고 한 것이 아니고, 그냥 그 이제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생각하려고 하다가 이것을 구약적인 의미에서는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 하면은 이 초막절에서 찾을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본문을 오늘 읽어보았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이제 지금 이제 뭐 우리 구약은 시편만 하고 있는데, 예, 순서에 따라서 레위기 할 때 되면은 그때 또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추수감사절의 기원은 지금부터 뭐 한 300년 정도 전에 영국의 기독교인들이, 지금 영국은 그 성공회라고 해서 성공회. 성공회는 뭐냐면은 이 카톨릭, 원래는 카톨릭이었는데 카톨릭의 대표는 누굽니까? 카톨릭의 대표가 누구예요? 아무도 모르는, 뭐 누구라도 대답을 하세요. 카톨릭이 누가 제일 높아요? 아무나 대답하라니까. 아무도 몰라요?
교황.
예, 아, 제발 좀 대답을 하십시오. 이 정도는 상식으로 알잖아. 카톨릭은 뭐 교황이지 뭐. 상식이잖아. 맞죠? 예. 공요한군, 카톨릭은 교황이에요. 알겠죠?
네.
예. 이건 그냥 뭐 교회 안 다녀도 그냥 이거는 상식이에요. 예, 성공회 이야기하다 말씀드렸는데, 성공회가 왜 갈려졌는가 하면은, 성공회가 지금은 개신교로 쳐줍니다. 개신교로. 근데 뭐 말만 개신교지 하는 모든 직제는 카톨릭하고 똑같아요. 대신에 카톨릭은 교황이 대장인데 이 성공회는 영국 왕이 교회 대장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교황 아래 통치를 받아야 돼. 이게 싫어가지고 영국 왕이 자기가 스스로 그거 이제 수장령이라 그래가지고 머리 숫자예요. 그 우두머리 숫자, 빼어날 숫자라고 하는데 이제 수장령이라 그래요. 교회 대표는 왕이다. 영국 왕이다. 이래가지고 그걸 공포한 이후로 다른 예배드리고 직제는 또 카톨릭과 똑같은데 대표만 이제 왕으로 해가지고 이제 다른 것들은 똑같아요. 그래 그게 이제 저 수장령인데 이제 그 개신교는 프로테스탄트잖아요. 혁명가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왕이 이제 대표가 되는 게 옳지 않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 뭐야 그 무렵에 그 1517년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고 그 이후로 그것이 독일에서부터 전 유럽으로 다 퍼져갔어요. 그리고 영국까지 와가지고 이 개신교를 믿는 사람들이 그거 이제 성공회, 영국 왕의 통치를 받는 교회 직제하고는 안 맞으니까 핍박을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마음껏 개신교회, 새로운 교회를 이렇게 믿을 수 있어요. 우리가 새로운 교회가 우리 교회예요. 우리가 보통 기독교로 교회라고 하는 것이 그냥 세계적으로는 교회사에서는 개신교, 개 다시 개자 다시 믿는. 그걸 찾아서 배를 타고 떠났는데 배 이름이 메이플라워예요. 메이플라워. 그 배를 타고 이제 신대륙을 찾아서 떠났어요. 그것이 지금의 미국이에요. 미국을 떠났는데, 그래 미국의 동부 해안, 우리 저 필리비 형아 있는 그 필라델피아 그쪽도 동부 해안인데 그쪽에 이제 도착을 한 거예요. 도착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많이 많이 탔었는데 이렇게 배를 타고 오다가 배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내려서 이렇게 내렸는데 그 당시에 그 풍토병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 지역에만 있는 또 전염병들이 돌았어요. 이게 그 우리도 해외 여행이나 이런 데 동남아나 이렇게 가면은 물을 잘못 마셔가지고 물 때문에 그게 이질이라고 그러는데 이질. 물을 잘못 마셔가지고 배탈이 나서 그것 때문에 이렇게 또 죽는 사람들도 있어요. 지금 의학이 많이 발달해서 그런 일들이 잘 없는데 우리나라에 그 한 130년쯤 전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선교사들도 멀쩡했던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어떤 선교사는 호주에서 당시 호주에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우리나라에도 선교사가 많이 왔는데 그 사람들이 담당했던 지역이 경상도 지방이에요. 특히 경상남도 지방이에요. 부산과 경남 지방을 그 호주 선교사가 담당했는데 그 어떤 선교사는 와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오자마자 젊은 사람이 뭐 선교사가 한 다 20대나 많아야 30대였어요. 늙은 선교사가 오는 것이 아니라 신학교를 갓 졸업하고 안수를 우수안수 바로 받고 바로 이렇게 굉장히 엘리트들이 왔어요. 굉장히 이렇게 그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왔는데 오자마자 그거 물을 그러니까 오스트리아 물 먹다가 우리나라 물 먹으니까 당시 우리나라의 그 위생 수준은 엄청나게 열악했습니다. 지금 뭐 굉장히 깔끔하게 사니까 오늘 뭐 어저께도 제가 그 인터넷 뉴스 잠깐 보니까 우리나라 그 OECD, 예? OECD가 이제 국가 총 그 이제 경제력을 나타내는 수치인데 OECD 순위에서 세계 10위, 딱 10위에 랭크됐대요. 작년인가 재작년까지는 12등이었는데 원래 10등을 한번 하다가 중간에 잠깐 12등까지 내려왔는데 러시아하고 브라질을 제치고 다시 10위로 이제 올랐었대요. 러시아하고 브라질이 코로나 때문에 경제력이 많이 이렇게 내려갔는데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좀 덜 내려가서 현상 유지를 해서 10등으로 다시 올라갔대요. 세계 200개 넘는 나라 중에 10등 안에 들어요, 우리나라. 굉장히 지금은 강대국인데 경제 규모로 보면 우리나라는 선진국이에요.
보통 G7이라 그러는데 7개 나라, 7개 나라 G7이 있고 G7에서 지금 G12 그러니까 20개 나라까지는 또 정상회담을 따로 하는데 20등 안에는 당연히 포함되고 G7에서 이제 3명만 더 늘리면 우리나라니까 뭐 전에 미국 트럼프는 우리나라도 포함시켜 주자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 러시아하고 중국이 반대해서 이제 못 하고 있죠. 그만큼 우리나라는 강대국이에요, 지금은. 근데 100년, 130년 전에는 화장실이라는 게 없었어요. 공동 화장실은 아예 없었고, 저도 저 어릴 때, 제가 한 유아니만 할 때 우리 집, 대구에 우리 집 화장실이 어땠는가 하면은 벽이 그 나무, 그 어디냐, 소나무를 잘라서 만든 이렇게 요만한 넓이에 두께는 요만한 그런 나무를 이렇게 빙 둘러가지고 만든 벽이었어요. 그게 화장실이었고, 화장실 안에는 이렇게 나무 발판 같은 거 안고 앉아야 되고, 저 어디냐, 안에는 이렇게 뭐, 저거 뭐야, 그 항아리, 큰 항아리 묻어가지고 거기서 볼일을 보고, 그 문틈 사이로 약간 이렇게 있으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자세히 보려고 보면은 보일 정도로 그런 화장실에서 제가 있었어요. 물론 우리 동네 중에 그런 집 우리 집밖에 없었는데 대구 시내에서 우리는 그때 좀 환경이 안 좋았어요. 되게 집에 수도가 없어 물이 안 나와서 우리 뒷집에 장혜열이라고 고3 때 우리 <clears throat> 같은 반이었는데 걔하고 걔 집에 가가지고 물동이 떠가지고 이렇게 밥 먹고 그랬어요. 저는 그렇게 살았는데 그게 별로 그게 불과 뭐 한 40년 전이죠. 저 초등학교 때니까. 근데 130년 전에는 우리나라가 완전, 완전 엉망이었어. 그거 어디냐, 그거 뭐지, 그 선교사들이 저기 어디냐 이렇게 자기들 그때 이제 한국의 환경에 대해서 쓴 글을 보면은 온 길바닥이 똥밭이에요, 똥밭이. 화장실이 없으니까 온 길에다 그냥 똥 싸고 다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만큼 굉장히 열악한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풍토병들이 많았던 거예요. 자, 다시 돌아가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그 아메리카 대륙을, 신대륙을 찾아갔는데 거기서도 이제 뭐 그보다 130년 전에도 그런데 그보다 한 200년 좀 더 전이니까 위생관념이라는 게 더 없고 풍토병들이 더 많았겠죠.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또 사람들이 많이 죽었고, 배에서 많이 죽고 도착하자마자 많이 죽고, 근데도 그 사람들이 이제 신앙의 자유를 찾아왔기 때문에 제일 먼저 교회를 세우고, 그다음에 학교를 세우고, 그다음에 이제 자기 집들을 지으면서 1년을 버텨가지고 봄에 이렇게 파종을 해가지고 가을에 결국 수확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추수라는 것이 이제 곡식을 거두는 거잖아요. 우리도 그러니까 지금 조금만 외곽지로 나가면은 논밭이 많이 있는데 논에도 한 한 달쯤 전에 가니까 눈에 이렇게 뭐야 누렇게 벼가 많았는데, 예. 그때 한 달 전에 가고 그 다음에 한 보름 좀 지나서 가보니까 벼를 다 뱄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벼를 완전히 다 뱄죠. 그러니까 이 벼를 베는 우리나라는 쌀 농사를 지은 벼농사를 지으니까 이제 쌀을 추수하는데 거기는 이제 밀을 추수하죠. 밀. 우리 밀가루 많이 먹죠. 밀가루, 빵의 재료가 밀인데 밀을 뿌려가지고 이렇게 추수한 거예요. 그 추수해서 하니까 감사하니까 제일 먼저 그 추수한 곡식들로 이제 감사 예배를 드린 것이 추수감사절의 시작입니다. 현대적인 추수감사절의 기원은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간 지금 아메리카 대륙 미국의 선조들이 제일 먼저 시작한 것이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래서 미국이 전 세계에 이제 지금 주권을 잡고 있죠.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미국이 세계적으로 선교를 많이 해서 이 추수감사절이 전 세계적으로 우리 개신교회에는 많이 퍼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추수감사절인데 그 기원을 알고 이것을 이제 감사절을 지내면 좋겠고요. 오늘 브라운 박스를 지금 뭐야 뒤에 저렇게 제가 예쁘게 세팅을 했는데 앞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앞에 우리 사모님은 이제 제가 무슨 말을 하면은 첫말에만 듣지 말고 끝말을 잘 들으시고 뒤에 뭐라고 하는지 잘 들으시고, 제가 봤을 때는 뭐 조금 이렇게 조그마한 바구니 정도 세팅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뭐 어디 장날에 가면서 뭐 굳이 안 해도 되지 않느냐 이 말만 또 순종하셔가지고 또 잘 하셨는데 조그마한 바구니 같은 건 하나 해도 될 것 같아요, 우리도. 보통 이제 우리나라 한국 교회는 추수감사절 저 어릴 때부터 이제 보니까 거의 그때 농사를 지었으니까 각 가정에서 농사 지어가지고 이제 받은 그 열매들을 강대상 위에 다 장식하는 이제 그런 전통이 생겼어요. 그래서 벼농사 지은 분들은 쌀, 그 다음에 이제 뭐 호박도 큰 거 있더라고. 호박, 그 다음에 뭐 사과, 배 이런 거 과실 종류도 있고, 그 다음에 무도 큰 게 있더라고. 어저께 보니까 뭐 시장 가니까 무가 이만한 큰 게 있더라고. 그런 것들도 올리고, 그래서 이제 잔뜩 이렇게 쌓아놓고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고, 또 오전에도 어떤 교회 동영상을 보니까 이제 어떤 그 목사님은 한복을 입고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구약적인 개념은, 원래는 지금 뭐야, 그 구약적인 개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그러니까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하다가 출애굽해서 이제 첫 농사를 지어서 이제 추수한 거, 그것을 초막절 이라고 초막절을 지내라는 것이 추수감사절의 기원인데, 그것을 이제 쭉 지내다가 그 뭐 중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거 뭐 절기를 거의 안 지켰어요. 안 지키고 불순종하고 해가지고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에게 완전 완전 나라가 멸망해서, 바벨론에게 멸망한 이후로는 이스라엘 나라가 2000년 동안 나라가 없었어요. 2000년이 뭐야, 뭐. 굳이 따지면 한 2700년 정도 되겠네요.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한 게, 바벨론에 망하고 회복한 게 언젠가 하면은 1945년도에 2차 대 우리나라는 해방됐잖아요. 그때 해방될 그 무렵에 그 이스라엘 나라, 지금 현재 이스라엘 나라가 영국을 비롯한 그 유엔 국가에서 그 독립시켜 준 거예요. 원래 그 나라가 2700년 이상 그 어디냐, 팔레스틴이라고, 지금도 거기도 팔레스틴이라는 지역인데, 팔레스틴이 뭐냐면 성경에 나온 블레셋이, 블레셋이 지중해 연안에 나온 있는 섬 출신인데, 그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 땅으로 와서 산지, 블레셋이 벌써 삼손 나오고 블레셋이 얼마나 오래됐어요. 삼손이 블레셋하고 싸웠잖아. 그 나라 사람들이 그만큼 오래 있으면서 지배하고 다스리던, 살았던 나라인데 갑자기 다 뿔뿔이 흩어졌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만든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역사가 우리나라 해방 역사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구약적인 이 오늘 읽었던 이 초막절은 거의 뭐 이렇게 희미해져 버렸어요. 자기들을 그러니까 흩어진 디아스포라, 흩어진 유대인들이 자기 가정에서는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공식적으로 온 교회적으로 드린 것은 굉장히 희미해졌는데, 이것이 이제 좀 온 교회가 같이 드리게 된 게 이제 미국에서 제일 먼저 미국에서 도착한 크리스찬들이 추수감사절을 드림으로 이 초막절의 의미가 이제 다시 회복된 것이고요. 우리나라도 거의 미국에서 온 선교사들이 많기 때문에 미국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추수감사절을 이렇게 알려줘서 우리나라도 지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모르셔도 그냥 계속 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추수감사절은 그런 거고, 한 해를 지내면서 이렇게 감사하니까 감사할 일이 없어도 감사하고, 감사할 일이 있으면은 더 감사하고, 찬양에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있어도 감사, 없어도 감사. 뭐. 그래서 오늘은 추수감사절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은 구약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첫 번째 이렇게 곡식을 얻었을 때 그때 초막절을 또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그것을 이제 지켜왔던 전통을 이어받아서 미국에 처음에 정착한 크리스찬들이 추수감사절을 지내게 되었고, 그것이 우리나라로 복음이 전해져서 한 130년 전부터 우리나라 한국 초대교회에서도 추수감사절을 지냈고, 그 전통을 이어서 우리도 이제 그 날짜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다가 미국의 그 날짜가 그거 이제 한 11월 한 셋째 주 정도 돼요. 그 정확하게 하면 11월 26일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정할까 하다가 주로 이제 그 교단에서 11월 셋째 주로 그러면 하자. 그래서 이제 11월 셋째 주를 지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이제 추수감사절 그냥 지내야지, 남들이 지내니까 다른 교회에서 하니까 하는 그런 것보다 오늘 한번 그 의미를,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짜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한 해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마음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올 한 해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해주실 하나님, 그리고 새해에는 더 많은 복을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을 감사하며 이 추수감사절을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